네, 반갑습니다. 사도행전 삼십 년 오늘도 함께 성경 이야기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십 년은 대제사장들과 사도들의 대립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땅 끝까지 전파되는 분위기입니다. 오늘은 사십칠 과 죄수 바울 로마 도착 이야기입니다. 지금 공간은 가이사랴, 멜리데 섬, 로마입니다. 전도인의 모범 바울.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그 당시 사람들에게 땅 끝이라고 알려져 있던 서바나 전도를 위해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염려했던 대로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되고 가이사랴에서 이 년간 갇혀 있다가 황제 재판을 청구하면서 로마로 가게 됩니다. 우여곡절 끝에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로마 황제 앞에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고 이제 서바나로 전도 여행을 계속하려 합니다. 이처럼 전도인 사도 바울의 앞길을 막는 어떤 장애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려는 바울의 열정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가이사랴에서의 이 년, 벨릭스 총독 재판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보다는 안전한 로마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로 이송되었습니다. 바울은 이후 로마로 가게 될 때까지 가이사랴에서 약 이 년 정도 머물게 됩니다. 아, 가까스로 유대인들의 위협을 피해 가이사랴에 이송된 바울은 그곳에까지 유대인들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바울이 가이사랴로 옮겨간 지 오 일 후에 예루살렘 성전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변호사 더둘로를 데리고 로마 총독 벨릭스에게 바울을 고소하고 재판을 청구한 것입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고소로 인해 벨릭스 총독 재판이 열리게 되고 벨릭스 총독 앞에 선 바울은 다시 한번 자신을 변호, 변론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변호사 더둘로는 바울을 전염병 같은 자로 유대교 중심으로 본다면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변호사 더둘로는 벨릭스 총독이 직접 바울을 신문하면 바울의 죄를 바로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제언합니다.
그런데 벨릭스 총독은 바울을 신문하기보다 변호사도 없이 혼자 재판에 임하는 바울이 스스로를 변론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바울이 자신을 변론하자 벨릭스 총독은 변호사 더둘로로 말한 바울의 죄를 발견하지 못하고 예루살렘의 천부장 루시아가 오면 그 외의 증언도 들어보아야 한다며 재판을 연기하고 바울을 구류합니다. 그 후 벨릭스는 이 년 동안 시간을 끌며 바울을 보호해주고 때때로 바울을 불러 아내 드루실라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듣기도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구제 헌금으로 동원한 그의 재력을 알고 있었기에 바울로부터 뇌물도 기대했습니다. 두 번째는 베스도 총독 재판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가이사랴 감옥에 갇힌 지 이 년이 지난 후에 벨릭스 총독 후임으로 베스도 총독이 부임합니다. 베스도의 태도, 베스도의 태도 역시 이전 총독 벨릭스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 년간 호시탐탐 바울을 죽일 기회만 엿보던 산헤드린 공회는 새로 부임한 베스도 총독에게 또다시 바울을 고소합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열고자 했고 그때의 길에서 바울을 죽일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베스도 총독 재판은 가이사랴에서 열리게 됩니다. 바울은 베스도 총독 재판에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하고 더 나아가 로마 황제 재판을 청구해 가이사랴를 떠날 수 있는 길을 만듭니다. 그러자 베스도 총독은 바울의 서류를 만들기 위해 아그리파 왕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이때 바울은 아그리파 왕 앞에서도 자신의 무죄를 증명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아그리파 왕도 바울의 죄 없음을 알게 되어 바울을 풀어주고자 하지만 바울은 유대에 머무는 것이 더 위험함을 알고 있었기에 죄수의 신분을 유지하며 황제 재판을 받으러 로마로 가는 길을 택합니다. 세 번째, 바울의 로마행, 황제 재판을 받기 위해 이야기입니다. 바울의 로마행도 평탄하진 않았습니다. 바울이 로마 제국의 시민으로, 시민으로서 로마 시민의 권리인 황제 재판을 청구해 로마로 가게 되었지만 일단 그의 신분은 재판을 받는 죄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른 죄수들과 함께 가이사랴 항구에서 배를 타고 로마 제국의 백부장인 율리오의 관할하에 로마로 출발했습니다. 바울과 함께 죄수 이송선을 탄 누가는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자세히 기록해 놓았습니다.
가이사랴에서 로마까지의 폭풍치는 항해를, 항해를 자세히 기록한 것입니다. 그런데 항해 경험이 많은 바울이 중간 도착지인 그레데 섬의 미항에서 백부장에게 이번 절기는 항해가 위험할 것 같으니 여기서 겨울을 지내고 난 후에 떠날 것을 건의합니다. 만약 항해를 중단하지 않고 강행, 강행하게 된다면 배뿐 아니라 모두의 생명에 타격과 손해를 끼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백부장을 율리온, 백부장 율리오는 바울의 말 대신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고 항해를 강행하다가 결국 유라굴로라는 무서운 광풍을 만나 배에 탄 모든 사람이 죽을 위기를 겪게 됩니다. 그때서야 백부장이 바울의 말을 따르게 되므로 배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생명을 건지게 되고 멜리데 섬을 거쳐 로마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때의 바울의 로마서를 이미 읽은 로마의 많은 그리스도인이 사도 바울의 로마 도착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로마에서 가택 연금 상태로 이 년간 황제 재판을 기다리게 됩니다. 이처럼 사도행전 삼십 년은 복음 전도와 여러 차례에 관한 재판에 관한 기록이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번째, 로마에 도착한 죄수 바울입니다. 멜리데 섬을 거쳐 바울은 마침내 로마에 도착해 로마서를 읽은 로마의 많은 그리스도인의 환영을 받으며 더욱 담대한 마음을 얻었습니다. 복음 전파를 향한 바울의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찬 바울은 이제 황제 재판을 받아 무죄를 밝히고 서바나로 갈 수 있다는 꿈을 꿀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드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예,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정말 필요할 때에는 가장 적절한 수단으로 로마 시민권을 사용해 목숨을 구하거나 산헤드린 공회의 덫에서 벗어났습니다. 바울의 로마행도 바울이 로마 시민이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로마를 거쳐 땅끝 서바나로 가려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이번에는 로마 시민으로서 황제 재판을 받기 위해 죄수 바울이 되어 로마에 도착한 것입니다.
바울은 우여곡절 끝에 로마에 도착하지만 황제의 재판을 받기 위해 또다시 이 년간이나 대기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로마 제국은 황제 재판을 청구한 바울에게 로마 군인 한 명과 함께 따로 지내게 해주고 바울을 찾아오는 사람은 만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자 바울은 그때로부터 이 년 동안 새 집에 머물면서 찾아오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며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네 편의 편지를 씁니다. 이 편지가 바로 바울의 옥중 서신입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입니다. 네, 바울은 죽음을 죽을 위험이 있음, 있음을 알고도 예루살렘에 가서 계획한 많은 사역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에서 붙잡힌 바울은 천부장의 도움을 받아 가이사랴로 옮겨져 이 년이 흘렀습니다. 바울은 기어이 로마로 거쳐 서바나로 가기 위해 석방될 기회를 포기하고 로마 황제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려는 바울의 열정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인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놀라운 사명을 반드시 감당하려고 온갖 노력을 다했던 바울을 본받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기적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튼튼한 밑바탕 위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과 은혜가 넘치는 믿음 생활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